사랑합니다, 행복님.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 있지 않나요? 계산할 때마다 묘하게 슬쩍 빠지는 사람. 늘 다음번엔 내가 살게 라고 말은 하지만 그 다음은 절대 오지 않는 사람. 처음엔 뭐 한두 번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만날 때마다 이런 식이면 이제 슬슬 짜증나고 속이 상하지 않나요? 더 황당한 건 이 사람은 절대 미안해하지 않는다는 것. 오히려 당당한 태도로 비싼 메뉴를 시키고 밥을 다 먹고 나면 와, 오늘 정말 잘 먹었다. 그 한마디로 끝. 여러분, 이런 사람과 계속 만나야 할까요? 오늘 밥값 안 내는 사람들의 심리와 이들이 결국 어떤 최후를 맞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인간관계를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명확해질 것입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안아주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첫 번째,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마음이 없는 사람. 정말 돈이 없어서 밥을 안 사는 걸까요? 정말 형편이 어려운 사람이라면 애초에 약속 자체를 피하기 마련입니다. 괜히 부담을 줄까봐 신경이 쓰이니까요. 하지만 밥값을 안 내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약속을 잡으려 하면 골프를 간다고 합니다. 이번 주말은 해외여행이라 시간이 없답니다. 카톡 프사에는 명품 가방이 걸려 있습니다. 며칠 전엔 고급 호텔에서 찍은 사진도 보입니다. 그런데 정작 친구들과의 밥값은 절대 내지 않습니다. 어쩌다 한두 번이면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계산할 때만 되면 조용합니다. 밥은 잘 먹고 비싼 메뉴도 거침없이 고릅니다. 그리고는 와, 오늘 정말 잘 먹었다. 그 한마디로 끝입니다. 이 사람들 돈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본인에게 쓸 돈은 넘쳐납니다. 골프비, 명품 가방, 해외여행에는 돈을 씁니다. 그런데 친구에게 밥 한 끼 살 돈은 없습니다. 문제는 돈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이들은 공짜가 당연해진 사람들입니다. 남이 밥 사는 걸 호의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저 당연한 일처럼 받아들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상할 정도로 당당하기까지 합니다.
왜 이런 사람과 거리 두어야 할까요? 이런 사람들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한 번쯤은 넘어가야지 생각하지만 이들에게 한 번쯤이란 없습니다. 이번에도 넘어가겠지? 하며 계속 반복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사회적 기생행동이라 합니다. 자신의 이득을 위해 타인의 자원을 지속적으로 이용하면서도 이를 문제라고 인식하지 않는 태도를 말합니다. 이들은 미안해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상대가 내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깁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사람, 혹시 나를 만만하게 보는 걸까? 맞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상대를 이용할 뿐입니다. 친구를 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편의를 위해 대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들은 결국 주변을 잃습니다. 공짜 밥을 먹을 수 있는 사람이 사라지고 자신을 챙겨주던 사람들도 떠나갑니다. 그러고 나서야 후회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프랑스 철학자 몽테뉴는 말했습니다. 어떤 행동이든 계속 반복되면 결국 그 행동이 그 사람의 본성이 된다. 한두 번이 아니라 매번 그러는 사람이라면 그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그 사람의 본성입니다. 처음엔 다들 모른 척 넘어갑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결국 다 기억합니다. 저 사람 밥 한 끼도 안 사는 사람이야. 이 이미지가 한 번 박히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공짜 밥을 좋아하는 사람의 마지막은 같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고 결국 혼자 남게 됩니다. 이제는 이런 사람들에게 더 이상 속지 마세요. 적당한 거리두기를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두 번째, 손은 비싼 메뉴로, 지갑은 싼 메뉴로. 한두 번이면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매번 이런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남이 계산할 때는 한우, 랍스터, 고급 초밥을 시킵니다. 하지만 본인이 낼 때는 김밥, 컵라면, 편의점 도시락을 선택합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어갑니다. 그럴 수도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반복되면 어느 순간 마음속에 의문이 생깁니다. 혹시 일부러 그러는 걸까? 약속 장소를 정할 때부터 눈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한우 먹을래? 라고 물으면 좋지 하며 환하게 웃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낼 차례가 되면 오늘은 간단하게 김밥이나 먹을까? 하며 분위기를 바꿉니다. 이쯤 되면 속이 답답해집니다. 더 기막힌 건 그렇게 싼 걸 먹고도 생색을 낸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내가 샀으니까 다음엔 내가 사야지. 정말 얄미운 순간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심리학적으로 비용 회피 성향이 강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에게 돈을 쓰는 건 아깝지 않지만 남에게 쓰는 돈은 최대한 줄이려 합니다. 그러면서도 얻어먹는다는 자각조차 없습니다. 즉, 이득을 보는 것은 좋아하지만 손해를 보는 것은 절대 못 참는 성향입니다. 처음에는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주변 사람들은 하나둘 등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저 사람 얻어먹을 땐 비싼 걸 시키는데 자기가 살 땐 꼭 싼 걸로 정하더라. 계산할 때만 되면 유난히 간단한 메뉴를 찾더라. 난 저 사람한테 얻어먹은 적이 한 번도 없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결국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됩니다. 프랑스 철학자 몽테뉴는 말했습니다. 언제나 이득만 취하는 사람은 결국 친구를 잃는다. 이제 고민해 봐야 합니다. 이런 사람과 계속 밥을 먹어야 할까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거리를 두는 것이 나을까요? 세 번째, 얻어먹는 것도 실력이라고 생각한다. 이들은 밥을 얻어먹으면서도 미안해하지 않습니다. 눈치를 보는 기색도 없습니다. 오히려 당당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대접받아야 할 사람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나는 분위기를 띄우는 사람이니까 이 정도는 얻어먹을 자격이 있어. 저 사람이 돈을 더 많이 버니까 당연히 내야지. 이렇게 스스로를 정당화하며 자신이 상대에게 폐를 끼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밥을 얻어먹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마땅히 받아야 할 대접을 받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이런 태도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굳어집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상대가 밥을 사지 않으면 불만을 가지기까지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인지 부조화라고 합니다. 자신의 행동과 도덕적 가치가 충돌할 때 스스로를 합리화하여 불편한 감정을 지우는 현상입니다. 즉, 본인도 밥을 얻어먹는 게 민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 나는 분위기 메이커니까 괜찮아. 저 사람은 돈이 많으니 내는 게 맞아. 이렇게 자기 합리화를 하며 죄책감을 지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반복적으로 얻어먹으면서도 절대 미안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태도는 점점 더 심해집니다. 처음에는 고마워요라고 했던 사람이 나중에는 당연한 듯 행동하게 됩니다. 심지어 이번엔 왜 안 내? 라는 태도로 변합니다. 민우 씨는 직장 동료들과 회식을 갔습니다. 다들 한 잔씩 하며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그런데 계산할 때쯤 한 사람이 자연스럽게 뒷걸음질 칩니다. 와, 오늘 정말 잘 먹었어요. 그 한마디를 남기고 가만히 있습니다. 어떤 눈치도 보이지 않습니다. 다들 모른 척하며 돈을 나눠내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그제야 지갑을 꺼냅니다. 어머, 나 현금이 없네요. 앗, 카드 놓고 왔어요. 다음에 제가 살게요. 이제는 민우 씨도 압니다. 그 다음이 절대 오지 않는다는 것을요. 이런 사람들은 상대의 돈과 시간을 자신의 편의를 위해 쓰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우리가 열심히 사는 이유는 이런 사람들에게 밥을 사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심리학에서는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핵심 원리 중 하나로 호혜성의 원칙을 강조합니다. 한쪽이 일방적으로 주기만 하는 관계는 오래 지속될 수 없습니다. 관계는 give and take가 균형을 맞출 때 건강해집니다. 상대가 나에게 베풀었다면 나도 자연스럽게 돌려주고 싶어지는 것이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다릅니다. 받을 줄만 알지 줄 줄 모릅니다. 그리고 이 관계가 지속되면 어느 순간 당연히 내가 줘야 하는 관계로 굳어집니다. 프랑스 철학자 라 로슈푸코는 말했습니다. 무엇이든 당연해지면 감사함도 사라진다. 처음에는 밥 한 끼 얻어먹던 사람이 나중에는 더 큰 걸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밥이 술 한 잔이 되고 술 한 잔이 선물이 되고 선물이 부탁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때 당신이 거절하면 그동안은 잘도 내더니 변했네? 이런 말이 돌아올 겁니다. 왜냐하면 이들에게 당신의 호의는 배려가 아니라 권리처럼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관계를 계속 유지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정리해야 할까요? 네 번째, 한 번 냈을 뿐인데 평생 산 줄 안다. 이들은 자신이 얻어먹은 건 싹 잊어버립니다. 하지만 한 번이라도 계산했던 적이 있다면 그 기억만큼은 절대 잊지 않습니다. 아, 나도 전에 샀잖아. 내가 언제 한 번 샀었잖아. 그 언제 한 번이 도대체 몇 년 전인지 주변 사람들은 아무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이들은 단 한 번의 지출을 평생 간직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나는 계산을 자주 하는 사람이라고 착각합니다. 반면 자신이 얻어먹은 수십 번의 밥값은 기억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선별적 기억 편향이라고 합니다. 자신에게 유리한 경험은 또렷하게 기억하지만 불리한 경험은 쉽게 잊어버리는 경향을 말합니다. 즉, 자신이 밥을 샀던 적은 기가 막히게 기억하면서도 수십 번 얻어먹었던 일은 머릿속에서 지워버리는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을 인색한 사람이 아니라 나도 베푸는 사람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죄책감도 없습니다. 이들은 절대 스스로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내가 한 번 샀으니 이번에도 내가 사야지. 지난번에 내가 커피 샀으니까 이번에도 내가 밥 사. 이런 식으로 한 번의 지출을 평생 채권처럼 여깁니다. 이런 관계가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당신이 밥값을 계속 부담하는 쪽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나는 샀으니 이제 너 차례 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에게 밥값은 번갈아 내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내고 오랫동안 얻어먹을 수 있는 투자입니다. 혜진 씨는 오랜만에 친구들과 점심 약속을 잡았습니다. 음식을 다 먹고 계산하려는데 친구가 갑자기 이렇게 말합니다. 아, 저번에 내가 커피 샀잖아. 이번엔 네가 내. 순간 당황스러웠습니다. 지난번 커피는 사천 원, 오늘 점심은 삼만 원짜리였습니다. 그 차이를 모르는 걸까요? 아니면 모르는 척하는 걸까요? 혜진 씨는 결국 조용히 밥값을 계산했습니다. 그러나 그날 이후 이 친구와의 밤 약속을 다시 잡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결국 어떻게 될까요? 처음엔 아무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피할 뿐이죠. 그러다 어느 날 문득 깨닫습니다. 이상하네. 예전엔 밥 먹자고 먼저 연락 오던 사람이었는데. 하지만 이제 아무도 연락하지 않습니다. 그제야 다급해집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가 왜 멀어졌는지 절대 모른다는 것입니다. 다들 변했어. 정이 없네. 내가 분위기도 띄우고 재밌게 해줬는데 요즘 사람들은 너무 각박하다니까? 하지만 변한 건 당신이 아닙니다. 공짜로 얻어먹는 게 쌓이면 언젠가 계산서를 받아들 날이 옵니다. 그 계산서는 돈이 아니라 사람으로 청구됩니다. 한 명씩, 두 명씩 조용히 사라지죠. 그리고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당신마저 그 사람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왜일까요? 이런 사람과 함께하면 결국 나도 지쳐갑니다. 처음에는 그냥 넘어갔지만 어느 순간부터 밥 먹자는 말이 부담스럽습니다.
돈 때문이 아닙니다. 이 관계가 불공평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만날 때마다 내가 지갑을 열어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상대는 당연하다는 듯 행동하고 나는 점점 불편해집니다. 이렇게 계속되면 결국 관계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고민해야 합니다. 이 관계를 계속 유지해야 할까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사회적 교환 이론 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관계에서 주고받는 균형을 따집니다. 한쪽이 계속 받기만 하면 반대쪽은 점점 지쳐갑니다. 그렇기에 이런 관계는 오래 갈 수 없습니다. 로마 철학자 세네카는 말했습니다. 호의는 받을수록 빚이 되고 결국 부담이 된다. 계속 얻어먹기만 하던 사람들은 어느 순간 아무도 남지 않은 걸 깨닫습니다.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계속 빚만 쌓이게 둘 것인가, 아니면 지금이라도 정리할 것인가. 이렇듯 밥값을 내지 않는 사람의 최후는 처참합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관계가 오래가지 않습니다. 기존 친구들은 하나둘 멀어지고 직장에서는 선배들이 더 이상 챙겨주지 않습니다. 후배들조차 속으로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왜 이렇게 될까요? 사람들은 사소한 행동 하나로 상대를 평가합니다. 특히 돈이 오가는 순간 그 사람의 본성이 드러납니다. 밥 한 끼 사는 걸 아까워하는 사람은 배려도 책임도 의리도 결국 아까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뢰는 이런 사소한 것에서 무너집니다. 처음엔 한두 번쯤은 괜찮겠지 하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반복되면 사람들은 조용히 거리를 둡니다. 한두 번은 속아도 세 번은 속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과 가까이 할수록 결국 손해라는 걸 깨닫기 때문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사소한 걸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일수록 밥 한 끼에 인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돈보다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관계를 유지하는 힘, 신뢰, 그리고 협력. 이 모든 것이 밥 한 끼에서 시작됩니다. 반대로 밥값을 내지 않는 사람들은 점점 고립됩니다. 처음엔 아무도 대놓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차이는 분명해집니다. 공짜 밥을 계속 먹으려다 결국 혼자가 됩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은 행동 하나가 그 사람의 됨됨이를 보여준다. 그리고 이 작은 행동이 쌓이면 그 사람의 인생이 결정됩니다. 공짜 밥이 가장 비싼 대가를 치르게 한다.
이 말처럼 얻어먹기만 하던 사람들은 결국 더 큰 것을 잃게 됩니다. 누군가는 당신이 밥값을 안 내도 괜찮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사람들은 이런 작은 행동 하나로 인성을 판단합니다. 작은 것 하나를 신경 쓰는 사람이 큰 것도 신경 쓴다. 이 원칙이 당신의 인간관계를 결정짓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는 무조건 끊어야 할까요? 모든 인간관계에서 손절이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것. 한두 번쯤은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얻어먹기만 하는 사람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원래 그런 사람입니다. 변하기를 기대했다가는 나만 더 피곤해질 뿐입니다. 여러 번 밥을 샀는데도 한 번도 먼저 계산하려 하지 않는 사람, 당연한 듯 얻어먹고 미안해하지 않는 사람. 이런 관계를 계속 유지해야 할까요? 고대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말했습니다. 한쪽이 일방적으로 손해를 본다면 그것은 우정이 아니라 희생이다. 한 번도 베풀지 않는 사람은 결국 인생에서도 베풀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과 가까이 할수록 내 시간, 내 감정, 내 돈만 낭비됩니다. 관계는 적절한 균형이 있어야 합니다. 나만 계속 주고 상대는 받기만 하는 관계라면 그건 관계가 아니라 이용일 뿐입니다. 우리는 정 때문에 인간관계를 쉽게 끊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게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닙니다. 정이 깊어질수록 손절이 어려워지고 그러다 보면 계속 손해를 감수하게 됩니다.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계속 이런 관계를 유지하며 내 것을 내줄 것인가, 아니면 지금이라도 정리하고 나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들과 함께할 것인가. 그 선택이 당신의 인간관계를 결정할 것입니다. 진짜 좋은 인간관계란 무엇일까요? 서로 주고받는 관계, 서로 존중하는 관계, 작은 배려가 자연스럽게 오가는 관계입니다. 밥값 하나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지만 그 속에서 상대의 성향과 가치관이 보입니다. 작은 행동 하나가 반복되면 그것이 결국 그 사람의 본성이 됩니다. 처음엔 사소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차이는 분명해집니다. 누군가는 조용히 거리를 두고 어떤 관계는 더 단단해집니다.
이제 당신 곁의 사람들을 돌아보세요. 그들은 당신을 소중히 여기고 있나요? 아니면 이용하는 데 익숙한 사람인가요? 로마 철학자 세네카는 말했습니다. 가장 위험한 착각은 상대가 나를 소중히 여긴다고 믿는 것이다. 붙잡을수록 지치고 힘들어진다면 그 관계는 이미 균형을 잃은 것입니다. 당신의 시간과 마음을 아껴줄 사람과 함께하세요. 그것이야말로 진짜 좋은 인간관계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혹은 내가 모르던 내 모습이 보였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깨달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을 빕니다. 이상으로 행복주문서였습니다.